우리 주민 여러분, 관광객 여러분 고맙습니다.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이 오늘 즐겁고 행복한 날, 이 모처럼 주말을 맞아서 결실을 맺는 풍성하고 좋은 계절에 제4회 먹방마을 폐광문화축제 여러분들과 함께 무지개 뜨다. 우리 그동안 한 3년 정도 긴 시간 동안 코로나19로 힘들었습니다만 이렇게 문화 행사를 통해서 우리 또 시민이 함께 어우러지는, 우리 주민이 함께 행복하고 사랑 나누는 그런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식을 진행하겠사오니 자리 함께 주시고, 그리고 귀하신 분들과 함께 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제4회 먹방마을 폐광문화축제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제4회 성주사리 먹방마을 폐광문화축제 개회식 사회를 맡은 저는 현재 대전 충청 세종 CMB 방송에서 청춘을 돌려다오라는 프로를 진행하고 사회자 겸 가수로 활동하고 있는 남진아입니다. 영광스러운 자리 함께 사회 보게 돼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바쁘신 중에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개회에 앞서서 개회식 행사 순서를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행사는 개회선언 국민의례 환영인사 및 내빈 소개, 축사, 시상식 순으로 진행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더 나은 미래를 위해 달려나가는 먹방마을의 폐광문화축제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성주사리 박성복 새마을 지도자님으로부터 제4회 먹방마을 폐광문화축제 개회 선언이 있겠습니다. 박성복 지도자님 앞으로 나오셔서 개회 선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냥 꺼져 있나? 예.
어릴 적엔 길도 너무 검었습니다. 그리고 비가 조금만 내리면은 도로에 흙탕물이 검은 물이 많이 흐르고 그런 유년의 시절이 있었습니다. 모두 다 여기 저기 왼쪽에 보시면은 저 벽화 그림처럼 저때 저 시절이 너무 그리울 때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아름답고 살기 좋은 먹방마을 제4회 폐광문화축제를 개회를 선언합니다.
이어서 국민의례가 시작되겠습니다. 우리 내빈 그리고 우리 주민 여러분들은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단상에 준비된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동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하 생략은 의식은 생략하겠습니다. 모두 자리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오늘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바쁘신 중에도 참석해 주신 내빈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먹방마을 폐광문화축제 이일희 추진위원장님께서 내빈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릴 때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일희 추진위원장님 모십니다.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폐광문화축제 추진위원장 이인희입니다. 건강한 도시, 행복한 보령을 위해 앞장서시는 김동일 보령시장님 오셨습니다. 보령시 서천군 장동혁 국회의원님 오셨습니다. 보령시 의회 박상모 시의장님 오셨습니다. 최광의 충남도의원님 오셨습니다. 보령시의회 김충호 부의장님 오셨습니다. 보령시의회 백영창 경제위원장님 오셨습니다.
보령시의회 추보라 의원님 오셨습니다. 보령시의회 김재관 의원님 오셨습니다. 명성철 보령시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웅천농협 조합장 김혜경님 오셨습니다. 이영우 전 충남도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엄승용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 밖에도 여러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셨으나 시간 관계상 일일이 소개 못 드려 죄송스럽습니다. 양해의 말씀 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우리 추진위원장님 그냥 계시고요. 바로 이어서 환영사를 그대로 우리 이인희 폐광문화축제 추진위원장님께서 환영사를 이어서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성주사리 먹방마을 추진위원장 이인희입니다. 바쁘신 일정에도 폐광마을 축제를 축하해 주시기 위하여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께 추진위원장으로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오늘 제4회 먹방마을 폐광문화축제를 통해 성주면 폐광지역을 먹방마을 주민이 주인공이 되어 주민 주도로 모든 주민이 참여할 수 있는 축제를 준비하였습니다. 오늘 먹방마을 폐광문화축제를 위해 협력을 아끼지 않은 보령시 및 성주면과 기관단체 등과 축제에 참여하신 주민 봉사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혹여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넓은 마음으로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오늘같이 좋은 날을 맞아 댁내에 웃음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바라며 행사가 끝나는 시간까지 재미있고 기분 좋게 함께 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추진위원장님, 네, 이렇게 또 뜻깊은 행사 준비해 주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은 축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 제4회 폐광문화축제를 축하해 주기 위해서 축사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우리 먼저 미소, 친절, 청결, 칭찬의 도시, 건강한 도시, 행복한 보령, 또 시민과 함께하는 시민이 행복한 보령을 만들고 보령을 보령답게 만들어가시는 김동일 보령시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예, 인사 올리겠습니다. 김동일입니다. 어제 오늘 비가 내린다고 그래가지고 걱정을 우리 행사를 준비하는 준비단에서는 고생 많이 하셨는데 아주 오늘 이렇게 가을바람이 선들선들 최고의 좋은 날씨를 우리한테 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풍요로운 결실의 계절을 맞아 고즈넉하고 아담한 우리 먹방 마을에 뜻깊은 행사가 오늘 열리고 있습니다. 축제의장을 정성스럽게 열어주신 이인희 추진위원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함께하고 계신 존경하는 장동혁 국회의원님, 그리고 박상모 의장님을 비롯한 우리 시의원님들, 그리고 최광희 도의원님, 또 많은 내외 기분들이 함께하고 계셨습니다. 여러분께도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무엇보다도 오늘 이 행사를 준비하기 위해서 자원봉사와 마을 이장님과 부녀회장님, 새마을 지도자님 모두 한 분 한 분이 손님을 대접하기 위해서 정성을 다하고 계시는 걸 보았습니다. 고맙다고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어울림마당에 함께해 주신 주민들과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또한 고마운 마음을 전하며 우리 성주사리 먹방마을은 생활연료 공급과 기간산업의 중추적 역할을 담당했던 석탄의 산지로 우리시 경제 발전에 크게 기여해왔던 곳입니다. 60, 70년대 먹방에서 생산되는 석탄이 어느 지역에서 생산되는 석탄보다 고효율, 열량이 많아가지고 정말 크게 사랑받고 탄광에서 탄맥이 한번 터지면 대박이 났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현재는 과거의 추억을 간직하며 주민화합 상생 협력을 바탕으로 신선하고 활력 넘치는 마을 공동체를 조성해 나가고 있습니다. 마을 주민들은 삶이 고스란히 묻어나 더없이 소중한 이번 축제가 모두가 함께 즐기면서 먹방마을이 새로운 내일을 밝히는 뜻깊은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네 번째 맞는 먹방마을 폐광마을 축제를 축하드리면서 함께해 주신 여러분 모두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한 번 더 보내주십시오. 김동일 보령시장님, 네, 귀한 축사 말씀 해주셨습니다. 다음 또 축사가 준비되었습니다. 진심으로 바쁘실 텐데, 정말 바쁘실 텐데도 우리 보령 시민을 사랑하고 또 이렇게 여러분들께 축하해드리기 위해서 귀한 시간 자리함께 해주신 분입니다. 우리 지역을 위해서 일하시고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늘 애쓰시는 국회의원 장동혁 국회의원님께서 축사가 준비됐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아 주십시오.
제4회 먹방마을 폐광문화축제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시장님 다음에 올라오면 할 말이 없어요. 우리 시장님께서 말씀을 워낙 잘하시기 때문에. 그리고 또 제 뒤에 우리 박상모 의장님도 있는데 제가 그나마 다 해버리면 우리 의장님 뭔 말씀하시겠어요? 이 축제가 먹방마을의 멋과 또 먹방마을의 여러 아름다운 모습들을 알리는, 그리고 또 먹방마을이 하나가 되는 그런 축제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 축제가 계속해서 더 커지고 또 발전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장동혁 국회의원님 고맙습니다. 귀한 시간 또 내주셔서 축사까지 해주셨습니다. 자, 다음 한 분 더 모셔드리겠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시민의 작은 소리에도 귀 기울이시고 늘 시민을 위해서 봉사하고 헌신하시죠. 우리 박상모 보령시의회 의장님 축사 준비하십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아 주십시오.
보령시의회 의장 박상모 인사 올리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성주 면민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먹방마을 무지개가 뜨다.
먹방마을 폐광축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오늘 또 이렇게 바쁘신 일정에도 참석해 주신 우리 김동일 시장님, 장동혁 국회의원님, 최광 의원님, 김충호 부의장님, 백영창 의원님, 추보라 의원님, 또 이렇게 많은 내빈들이 참석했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 먹방축제가 행복한 축제로 만들어 주시기를 기원드리면서 오늘 좋은 하루 추억 만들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보령은 또 문화축제 고장이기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세계적인 축제가 진행되고 또 전국에서 관광객이 또 가장 많이 오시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좋은 계절에 아주 뜻깊은 행사 우리 많은 분들과 함께 참석해 주셨는데 축사는 이만 생략하고요. 계속해서 시상식이 이어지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보령시 표창패를 먼저 시상하고 이어서 이일희 이장님께서 주민 감사패를 시상하겠습니다. 시상은 김동일 보령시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이명숙 수상자님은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표창패 이명숙. 귀하께서는 남다른 애향심과 봉사정신으로 지역사회 발전과 주민복지 증진에 앞장서 활기찬 지역사회 조성 및 주민화합에 기여하였기에 제4회 먹방마을 폐광문화축제를 기념하여 이 패를 드립니다. 2023년 10월 14일 보령시장 김동일 축하드립니다. 정말 감사드리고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시장님과 함께 기념 촬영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예, 꽃다발 전해주시고요. 고맙습니다. 이어서 성주사리 먹방마을 주민감사패 시상식이 있겠습니다. 시상은 성주사리 이일희 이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수상자이신 권영희님, 이명애님, 네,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권영희님께 먼저 시상하겠습니다. 표창패 권영희, 귀하는 남다른 사명감과 책임감으로 이웃사랑을 실천하였을 뿐만 아니라 매사 솔선수범하여 각종 봉사활동에 적극 앞장서는 등 지역사회의 화합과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3년 10월 14일 성주 사리장 이인희 축하드립니다. 축하 꽃다발과 함께 축하를 해 주십니다. 고맙습니다. 표창패 이명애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시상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개회식 일정을 모두 마치고 이어서 점심 식사 및 문화 공연 프로그램이 진행되겠습니다. 우리 참석자 여러분들 자리를 정비하시고 또 우리 내빈 여러분들 잘 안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것으로 성주사리 먹방마을 주민의 소통과 화합을 위한 2023년 제4회 먹방마을 폐광문화축제 행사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자, 여러분 모두들 지정된 자리로 이동하시고 내빈 여러분들 안내해 주시고 점심 식사와 더불어서 지금부터는 문화 공연이 계속 이어지겠습니다. 장내 정리를 하고 바로 문화 공연이 이어지겠습니다.
점심 식사하라 그랬잖아.
생선 끊어도 돼요 이제.